자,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사일, 어, 겨울철이죠. 갈릴리 호수 북쪽, 어, 베드로수위권 교회에서, 어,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. 자, 지금 여기가 갈릴리 호수예요. 갈릴리 호수지만도 파도가 칩니다. 파도가. 지금 소리 들리시죠? 자, 갈릴리 호수에 파도가 이렇게 칩니다. 자, 이 파도가 치는 원인은 바람 때문에 만들어지는 겁니다. 파도가. 어, 바람이 불면, 어, 이렇게 파도가 치는데요. 어, 파도는 바다에만 치는 게 아니에요. 호수나 강, 바다에 전부 바람의 힘으로 인해서 파도가 생기는 건데요. 어, 갈릴리 호수, 호수에도 이렇게 파도가 치고 있습니다. 오늘 비가 왔거든요. 지금 보이시죠? 하늘이 좀 먹구름이 있죠? 네. 이렇게 먹구름이 있어서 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, 어, 여기 또 맑은 하늘도 있죠. 맑은 곳도 있고 이렇게 하늘이 맑죠, 이쪽은. 네. 어, 하나님의, 예수님의 사랑이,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파도처럼 끝없이 밀려오는 겁니다. 자, 이 파도 소리를 들으면서, 어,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도, 어, 이루어달라, 이룰 수 있도록 이렇게, 에, 기도를 해야 되죠. 또 실천도 해야 되고요. 자, 저기 골란 하이츠 보이죠? 골란 고원입니다. 저쪽은. 높은 산지는 해발 천 미터 정도 되는 그런 골란 고원이 쭉 펼쳐지고 있죠. 자, 저쪽이 갈릴리 호수 남쪽으로, 어, 이제 하부 요단강이 절로 빠져나갑니다. 네. 쭉 여기 보시면 여기는 베드로수위권 교회예요. 이 교회가 보이시죠? 베드로수위권 교회인데요. 어, 이 교회 안에 가면 저기 보이는 바위, 바위가 바로 이제 연결됩니다. 교회 안에 있는 바위하고. 그래서, 어, 예수님과, 어, 일곱 명의 제자들이, 어, 부활하신 예수님과 아침 식사를 해, 하셨다는 바위입니다. 저기 보이는 바위가, 어, 이제 그 바위거든요. 교회 안에까지 연결이 되고, 거기 라틴어로 멘사 크리스티라고 써 있는데, 그건 그리스도의 식탁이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여기서, 어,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, 에, 요한의 아들 시몬아, 내가 나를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고 질문하셨던, 어, 그러한 장소입니다. 지금 베드로수위권 교회에서, 어, 촬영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세 번 질문하고 세 번 대답했던 그러한 장소가 되고요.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라, 목양의 사명을 주셨던 어, 그러한 장소가 되고요. 어, 여기는 실제 장소입니다. 기념 장소가 아니고요. 그리고 내가 젊어서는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 늙어서는 내 두 팔을 벌리리니 이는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을 나타냄이로라 라고 말씀하셨죠. 그래서 로마 바티칸이 어, 그 자리가 바로 베드로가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한 자리입니다. 아, 그래서 어, 예, 베드로의 순교를 예수님이 이미 다 어, 말씀하셨던 겁니다. 자, 파도 소리, 갈릴리 호수의 파도 소리 계속 들리죠? 밀려오는 파도처럼 어, 예수님의 사랑이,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파도처럼 밀려오기를 소망합니다. 그리고 그 사랑을 흘려보내기를 또 원합니다. 자, 여기는 베드로수위권교회, 다른 이름은 새사명교회라고 하는데요. 어, 이곳에서 촬영했습니다.